사회성이 부족한데 가족에겐 관심을 보이고 또래 친구나 이웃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제한적인 사회성이 있고 모든 사고를 제한적으로 하죠. 자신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하고는 이렇게 행동해야 돼. 저 사람하고는 이렇게 행동해야 돼. 각 치료실마다도 아이들이 선생님하고 소통하는 방식이 좀 다르거든요. 조금 편하다 만만하다 하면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, 조금 불편하다, 조금 무섭다, 긴장감 있다 하면은 조금 말 좀 더 잘 듣고, 이런 것처럼 상호 소통하는 것도 그런 비슷한 개념일 수 있거든요. 가족은 자기를 가장 잘 알고 가장 익숙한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상호작용하는 것도 자연스럽고 또 나를 알기 때문에 나한테 잘 맞춰주기 때문에 소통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. 근데 또래 친구나 외부 사람들, 물론 아이의 기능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사회성이 좀 넓혀지는 그 단계가 있는데, 첫 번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치료사 선생님들하고 좋은 관계가 잘 만들어지는 게 첫 번째 순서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걸 해보자 할 때 하기 싫어서 피해버리거나 도망가거나 짜증내면은 그게 잘 안 될 수 있는데, 치료사 선생님들은 전문가니까 그것을 확실하게 참여하도록 유도를 해주시니까 선생님들하고 관계가 더 잘 만들어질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런 노하우 같은 거, 그런 방법들을 가지고 이제 가정에서 잘 해주시면은 부모랑 또 형제랑 상호작용이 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서 다른 어른들이나 또 나이 많은 누나, 형, 오빠 이런 분들하고 맞춰가면서 이제 관계를 맺어야 상호 사회성이 좀 좋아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자기 또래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이제 많은 선생님들하고 조절을 잘 해야 되고, 부모님도 평상시에 상호작용이 잘 될 수 있도록 지시 따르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집에서까지 잘 되고 산만행동 잘 조절돼야지 밖에서도 잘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순서가 좀 있으니까 살펴봐 주시고, 자, 뛰거나 도망갈 때 위험해서 잡는 건데 잡기 놀이처럼 장난으로 받아들이고 자꾸 도망가는 아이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? 잡기 놀이처럼 잡으러 오는지 알고 도망가는 걸 즐기는 아이. 위험해서 잡는데 나 쫓아오나? 지금 놀인가? 하고 도망가서 더 당황하고 더 위험할 것 같은 상황, 이런 아이들도 종종 있죠. 평상시에 무게감 있는 시간을 조금 가지는 게 좋죠. 아이들은 주변 사물을 자세히 잘 볼 수가 없거든요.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선택해서 보고 또 좋아하는 자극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차가 어디서 오건 주변 사람들이 어디서 오건 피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그런 조심성이 없기 때문에 일단 평상시에 즐겁게 상호작용하고 좋은데, 요구할 때는 이건 안 돼, 어떻게 해서든 안 돼, 이런 것을 분명하게 규칙, 선을 잘 만들어 주셔야 되죠.
그래서 절대 안 되는 것은 표정부터 딱 손 잡고 안 돼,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굉장히 분위기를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것에 익숙해지면은 엄마가 평상시 굉장히 부드럽고 좋기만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색하면서 안 된다고 하네. 그런 것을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. 밖에 나가서 위험해서 잡으려고 했는데 막 웃으면서 도망가. 그때 표정이라든지 통제해야 된다는 분위기를 확 노출시켜줘야 예전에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엄마 저 표정은 지금 안 된다는 표정인데 이게 전환이 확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평상시에 그런 경험들을 좀 만들어줘야 된다. 그 다음에 평상시에도 규칙을 만들어서 엄마 주변에서 3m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. 그걸 정해 놓으셔가지고 계속 떨어진다면은 길동아 이리와 하면서 안 오면 바로 가서 잡아야 돼요. 행동으로. 좀 떨어지면은 아니야 잡고, 잡을 때도 손을 좀 꾹꾹 눌러주면서 분명한 분위기를 전달해 줘야 되거든요. 살짝 잡으면은 그냥 뭐 평상시 그냥 뿌리치고 말아버리는데 그냥 잡는구나, 뭐 손잡고 가는구나 하는데 세게 빡 잡으면은 엄마가 지금 다르네 하면서 그 상황을 더 인식시킬 수 있어요. 그래서 평상시에 자주 잡고 통제하는 습관을 들여주시면 도망가는 게 없어지죠. 그래서 평상시에 계속 끊임없이 통제해 주시는 경험을 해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멀리 떨어지지 않는 거, 차도 넘어가는 그 경계선에서는 무조건 멈춘 다음에 엄마 허락해서 넘어가는 거, 그런 규칙들도 조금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린이집 통합아동 중에 언어 지연으로 분노 조절이 힘들어서 본인과 타인 머리를 심하게 든 아동인데 어떻게 지도하면 될까요? 어린이집에서는 일단은 잘 맞춰주셔야겠죠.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중재하기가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본인만의 기준이 있는데 그거를 누군가 좀 방해한다. 여태까지 다른 아이들 뜯으면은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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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자기를 이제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자기 할 수 있도록 방해받지 않도록 해줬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나오는 건데, 분노 조절이 뭐 때문에 있는지도 좀 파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그 종류에 따라서 무반응이나 또 아니면 친구들을 좀 떨어뜨려 놔야 되는 부분이고, 아니면은 짜증이 날 때쯤에 다른 쪽으로 저거 뭐야? 와 이거 해볼까 하면서 빨리 전환을 시켜준다든지 손을 조금 통제를 해주셔야 되는데, 어린이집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이들 피해 받으면은 또 컴플레인 들어올 테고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실 텐데, 조절, 평상시에 또 지시를 잘 하는 습관, 그리고 만만하지 않다, 조금 단호함을 좀 보여주시면 좋긴 한데 어린이집에서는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내가 대답을 안 하는데 특별한 조치법이 있을까요? 과하게 한 가지 집중해서 듣는 거를 못 듣는 것 같아요. 아이 성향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는데 ADHD냐 아니면 발달지연이냐 자폐냐 그런 거에 따라서 반응하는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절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평상시에 아빠의 엄마의 이미지를 조금 더 부각시켜 놓는 거죠. 그래서 아이랑 충분한 상호작용, 몸놀이, 또 지시 따르기, 놀이들을 충분히 해주셔가지고 아빠 목소리에 대한 이미지를 분명하게 만들어 놓는 거, 그런 준비 작업이 좀 필요하고, 그렇게만 해놔도 아빠한테 반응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기 때문에 반응이 좀 더 빨라질 수가 있고, 반응이 없으면은 가서 툭툭 쳐야 돼요. 툭툭 치면서 아빠가 불렀어. 그러면서 이게 집중하는 못 들었구나. 아빠 말에도 좀 더 귀담아 들어봐 하고 뒤돌아서 좀 있다가 하면은 또 못 들을 수 있거든요. 또 가서 톡톡 치면서 아빠 불렀다. 그래서 듣는 귀를 좀 열어주는 거죠. 분명 들리는데 그 소리가 들어갔는데 요거 집중하는 거라 깊숙이 딱 못 들어가 가지고 반응하지 못하는 것일 수 있으니까, 그것을 계속해서 왜 이렇게 못 듣냐, 집중 안 했냐 뭘 하기보다는 계속 바로 터치하면서 아빠를 더 느끼도록 엄마한테 반응하는 그런 습관, 그런 뇌세포를 더 쌓아놓는 것이 행동 변화에 좀 좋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, 제가 온라인 부모 교육도 준비하고 있어요. 멀리서 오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더 멀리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긴 하는데 요새 또 맞벌이 하시고 하니까 저는 이제 부모 교육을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주제를 가지고 가정에서 충분히 매일매일 해보시고 그것을 아이가 얼마만큼 진행했는지 좀 찍어 오시면 제가 보고 피드백을 해드리고 그걸 분석해드리고 다음번에 이렇게 하면 더 잘 될 것입니다라는 것을 안내를 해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매주 하는 과정들을 외부 부모님들도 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.